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장민호 대표입니다. 자, 오늘도 영상 보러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이 헌법재판소의 판결이 만장일치로 8대 0 만장일치로 이 파면이 결정이 되었습니다. 자, 이에 따라서 우리 대한민국은 다시 한번 대선 체제로 들어갔습니다. 자, 장미 대선이 이루어졌다, 이렇게 지금 나와 있는데, 자, 그렇다면 조기 대선이 이제 치러지기 때문에 이 조기 대선은요 여러분들 로또예요. 로또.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그래서 지금 이 정치 테마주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정말 잘해야 됩니다. 정치 테마주로다가 수익을 크게 버는 사람들은요 300%에서 500% 그냥 가져가요, 수익금. 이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겠고, 자, 조기 대선 준비가 이제 착수가 되었고 다음 주에 선거일이 공고가 되고 이 6월 3일이 유력하다, 이렇게 나와 있죠. 따라서 이제는 대통령 권한대행이 이 공고 예정을 하고 국무회의에서 임시 공휴일을 지정하고 이제 진행이 되는 부분인데 준비 기간이 두 달이에요. 60일. 따라서 여당과 야당 이 후보가 선출이 되어가지고 이제 싸움을 이어가겠죠. 따라서 우리는요 이 조기 대선, 이 대선 체제에서 수익을 극대화해야 된다. 그리고 손실난 계좌가 있다면 여러분들 대장주를 잡아가면서 단타를 하게 되면 200%에서 300%, 많게는 500%까지 수익금을 가져갈 수가 있어요. 따라서 이제 이 예비 후보가 등록이 되고 그러면 윤곽이 나옵니다. 거기에 따라서 우리는 선택을 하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 헌법재판소의 이 결정이 나오면서 주가가 굉장히 요동을 많이 쳤는데, 자, 일단 이 애니능률, 그렇죠 여러분들? 요게 누구 관련주예요? 윤석열 대통령 관련주예요. 근데 어때요 오늘? 오늘 하한가예요. 하한가로 이렇게 내려졌고, 그 다음에 보면은 요 이재명 관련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 보시면은, 자, 여기서 지금 뭐 에이텍 같은 경우, 그리고 요거 오리엔트 정공, 그렇죠? 이 종목들은요 지금 현재 이 상한가를 가지 못하고 어떻게 됐습니까? 흘러내렸어요. 그렇죠? 자, 이렇게 흘러내린 이유가 뭐냐면은 그 전에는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급등세를 보였죠. 이렇게 급등을 한 이유가 뭐겠습니까? 바로 오늘 이 헌재의 결정이 나오기 전까지의 기대감이었죠. 그렇죠? 그런데 헌재의 결정이 나왔고 파면 결정이 나오면서 뭡니까? 수익을 창출하고 나가는 흔적이 그대로 있다 이겁니다. 흘러내렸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끝난 게 아닙니다. 끝난 게 아니고 이렇게 흘러내리면요 기회가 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리고 이 오리엔트 정공이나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동신건설, 이 동신건설 같은 경우에도 지금 오리엔트 정공이랑 대장주 역할을 했던 종목들도 마찬가지로 오늘 이렇게 흘러내렸어요. 즉 이거는 무슨 말이냐, 뭘 뜻하냐? 재료 소멸이다. 이걸 뜻합니다. 이게 그냥 재료 소멸이 아니고 1차적인 재료 소멸이 나왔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동안에 급등 추세를 보였던 뭐 이런 동신건설이 됐든 아니면은 뭐 오리엔트 정공이 됐든, 그렇죠? 이런 이 이재명 대표 관련주는 일단은요 1차적인 상승이 끝났고 재료 소멸이 되었지만 여전히 이 조기 대선에 대한 재료가 다시 붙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이렇게 흘러내리는 종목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이런 종목들을 잡아야 돼요. 아시겠죠? 이러한 종목들을 잡아야지만, 그리고 대선 관련주, 이 조기 대선이 치러지기 때문에 대선 관련주는 여러분들 첫 번째가 뭡니까? 무조건 봐야 돼요.
자, 첫 번째는 지지율이에요. 지지율. 그렇죠? 그리고 두 번째는 뭐다? 바로 정책이에요. 정책. 세 번째도 마찬가지로 정책인데 이 정당마다 내놓는 정책들 이런 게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일자리, 그 다음에 뭐 저출산 이런 것들, 그리고 최근에 불거지고 있는 관세 정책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요동칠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지지율, 두 번째는 정책. 이와 관련된 종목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이 어마무시하다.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따라서 지금 요 이재명 대표의 관련주는요, 1차적으로 재료 소멸이 일어났다. 여기에 대한 차익 실현 물량, 차익 실현 이 매물이 쏟아져 나오고 있다. 그러면 기회가 오고 있다 이겁니다. 아시겠죠? 이 기회를 여러분들께서 잡으셔야 돼요. 무조건. 자, 그리고 최근에 시장 변동성이 크게 나타나고 있죠. 수익 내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종목 선정이 어렵다 말씀들을 많이 주시는데요. 그래서 시장 주도 종목을 좀 더 빨리 파악하고 잡을 수 있는 검색기를 준비를 했습니다. 추천주나 대응 전략 말고 내가 직접 스스로 매매해 볼 수 있는 검색기를 받고 싶다 요청을 하셔서 준비를 했는데요. 주식을 잘 몰라도 쉽게 활용할 수 있는 자동으로 종목을 검색해주는 이 종목 검색기를 무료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거 제가 5년 넘게 잘 활용하고 있는 인공지능 종목 검색기인데요. 이게 보시면 굉장히 투박한 느낌이지만 이렇게 매수 가능 종목을 잘 골라줍니다. 그래서 저는 수익 내면서 잘 활용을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제 채널 영상에 구독, 좋아요 꼭 좀 한 번씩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이 검색기는요, 여러분들 엑셀 프로그램 기반인데요. 그래서 실제로 증권사 시스템과 다 연동이 되어 있습니다. 수식도 굉장히 많이 걸려 있고요. 그래서 숫자가 지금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여러분들? 그래서 장 시작하고 지켜보고 계시다가 이렇게 매수 가능 true, 그쵸? 이 true라는 매수 가능 신호가 이렇게 초록색으로 뜹니다. 그래서 매수 가능 종목이 이렇게 뜨면요, 그 뜨는 종목들은 시장에서 주도주라고 보시면 되는데, 저는 여기에서 강력하게 움직인 흥국화재우, 콜마홀딩스, KD, IM, 엘컴텍 이 종목들로 최근에 수익을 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활용을 하냐면 제일 위에 이렇게 매수 가능 종목에서 true라고 뜨잖아요, 종목에. 그렇죠? 그러면은 이 종목이 어떤 뉴스, 어떤 재료가 있는지만 체크를 하고 나서 바로 매수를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수익 볼 확률이 굉장히 높아져요. 물론 100%는 아니지만 90% 이상 확률로 수익 볼 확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그래서 현재 시장에서 가장 강하게 움직이는 딱 이런 종목들 있죠. 이런 종목들만 뽑아줍니다. 그래서 단타부터 스윙, 그 다음에 중장기 종목까지 포착이 되는데, 앞으로 어떤 종목들이 100%, 200% 상승할지 뽑아주니까 우리 시청자분들은 종목을 찾는데 전혀 신경 쓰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인 일이나 업무 편히 보시면서 활용을 하시면 되고요. 하루에 딱 5분만 투자하시면 됩니다. 제가 확신합니다. 무조건 써보세요. 어차피 무료니까. 그래서 요즘 이 주식시장은 이렇게 수익 볼 가능성이 높은 종목을 매매를 해야지만 수익을 낼 수가 있는 시장이에요.
그래서 이 검색기를 꾸준히 활용을 해서 계속해서 큰 수익을 쌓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상단에 번호 잠깐 띄워드릴게요. 자, 010-6344-5857, 그쵸? 6344-5857 이거 저장해 두시고 저한테 받기라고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요 엑셀 파일 종목 검색기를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받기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신 다음에 저 장민호 대표의 AI 종목 검색기, 요거 받으시고 수익 낼 수 있는 기회 꼭 잡으셔야 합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여기를 한번 보시면요. 제가 자산운용협회에서 오랫동안 근무했던 사실들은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는 다들 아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저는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 매달 이렇게 보고서를 정기적으로 받아보고 있는데요. 자, 이 보고서에서 나온 요 히든 종목이 뭐냐면은 일단은 제가 먼저 이 조선주를 말씀을 드릴 건데, 개인적인 입장에서 이 조선의 슈퍼사이클이 이제 시작이 됐다라고 가정을 하면요. 앞으로 1년 동안은 계속적인 우상향의 흐름이 나올 거기 때문에 이런 우상향의 흐름이 나오는 동안 이 조선주에서도 분명히 기자재 쪽에서 엄청난 상승들이 나올 겁니다. 자, 생각을 해보면은 이 한화오션이나 아니면은 또 뭐가 있죠? HD중공업, 그쵸? 이런 애들이 뭐 단기간으로 1개월에서 2개월 사이에 2배, 3배 올라가기 힘듭니다. 이건 아마 공감을 하실 거예요. 하지만 한화오션과 이 HD, 이 현대중공업에 들어가는 이 기자재를 공급하는 기업들 있죠. 특히 LNG, 이 LNG선 쪽으로 기자재를 공급하는 기업들은 한 달, 두 달 안에 3배, 4배 가는 기업들도 금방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잠깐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요 밑에 걸 좀 보시면요. 자, 여기 뭐라고 나와 있어요, 여러분들? 로봇 히든 종목 하이젠 R&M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 제가 이거를 여러분들한테 12월 달에 공유를 드렸어요. 12월에 공유를 드렸고, 자, 밑에 내용을 보시면은, 자, 로봇 히든 종목 하이젠 R&M 해가지고 제가 지속적으로 이거 좀 짧게 해서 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어요. 그쵸? 이걸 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하이젠 R&M 같은 경우에는 계속적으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드리면서 우리가 담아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종목입니다. 근데 어떻게 됐어요? 자, 보세요. 4배가 급등했어요. 4배가. 그래서 우리가 이거는 이 5만원 구간이 되기 전에 이 구간, 요 4만원 구간에서 전부 다 매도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자, 요걸 보시면은 지금은 이제 새로운 조선 쪽으로 보고 있는데 이 조선업 전망을 보시면 알겠지만, 자, 요것도 좀 크게 해서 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크게 해서 볼게요. 자, 2025년도 말 조선 5개 상선 해양 수주 잔액은 1372억 달러. 자, 얼마예요, 여러분들? 자, 요게 한화로 계산했을 때 190조, 거의 200조예요. 이는 전년 대비 10% 성장한 수치고, 한국 조선업체들은 LNG 운반선 시장의 70% 이상을 점유하고 있다. 그리고 LNG 운반선, 특수선, 컨테이너선 등 고부가가치 선박의 교체 수요가 증가할 전망이다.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바로 이 부분이에요. LNG 운반선 시장의 70% 이상을 차지한다. 자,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자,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종목 자체가 뭐예요? 바로 이거예요. 자, 이것도 좀 크게 해서 볼게요. 자, 이렇게 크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보게 되면요. 일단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종목은 LNG선 관련주입니다, 여러분들.
LNG선. 이 LNG선 관련주이기 때문에 자, 보면은 향후 몇 년간은 조선업계에서의 강력한 수요를 기반으로 한 매출 성장의 여지를 보여주고 있는데, 업계 전망에 따르면요, 2024년도부터 조선사들이 LG선의 인도 물량을 증가시킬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고요. 요 종목은요, 이미 2027년까지의 물량을 확보를 한 상태이기 때문에 2024년도부터 매출이 다시 한번 크게 증가가 되었으나 주가는 제자리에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제자리에 있기 때문에 뭐 한다? 바로 신고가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영업이익은 늘고 있는데 주가는 제자리라는 거예요. 그대로기 때문에 바로 뭐요? 이 차트죠. 자, 요거. 자, 보시면은 요 차트를 보시면은 이번 조선업 훈풍에 올라타 박스권 돌파를 한다면 30년 만에 신고가 경신이다. 신고가 돌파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를 올라간 매물대 자체가 없습니다, 지금. 그래서 아무래도 매물대가 없다라는 것은 매수세가 폭발적으로 붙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한화오션이 매물대를 뚫고 신고가 10년 만에 간다면 어떻게 됐어요? 계속 올라갔단 말이에요. 계속. 이런 그림이 곧 이 종목에 나온다는 거예요. 이 차트에. 그래서 꼭 체크를 해보시고, 이 종목 있죠. 제가 말씀드리는 이 히든 종목, 이 조선 히든 종목 받아가실 분들이 있다라고 하면은 제가 위에 번호 띄워놨어요. 010-6344-5857. 자, 요 번호로 저장해 두신 다음에 조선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자, 여러분들 현 구간에서 이 종목 잡아가시면 정말로 높은 수익률 충분히 나올 수 있을 만한 종목이고, 우리가 사실 주도주를 잡아가야 된다라는 건 모두가 알지만 지금 사도 될까라는 생각을 항상 할 겁니다. 자, 근데 개인적으로는 조선은요, 이제부터 실적이 찍히기 때문에 계속해서 누적 실적이 찍힐 거예요. 자, 2020년도에 수주받았던 거, 21년도에 수주받았던 거, 2022년도에 수주받았던 거, 이거에 대해서 이제 영업이익이 나고 있다라면은 23년도, 24년도에 수주받았던 게 계속적으로 영업이익이 쌓이면서 우상향하는 흐름을 만들어낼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이 기자재 쪽 있죠, 여러분들. 이 기자재 쪽에서는 좋은 영업이익이 계속 이어질 수밖에 없다, 단기적으로는. 그래서 최소한 1년 정도는 계속 우상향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반드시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위에 제 번호 010-6344-5857 저장해 두시고요. 요 종목 받아가실 분들은 조선이라고 두 글자 간단하게 남겨주시면은 확인하는 즉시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는 내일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